이 시간에는 연타 손목을 한번 해볼 건데, 이게 사람 몸보다 이게 좀 좁기 때문에 좀 치기가 곤란한 면이 있어요. 그런데 이 보통 연타 손목은 아래에 이렇게 중단 자세 손목 치기는 좀 어렵고요. 중간쯤 손이 올라왔을 때 막으려고 또 이렇게 좀 페인트 모션 주면서 쳐보려고 이렇게 손을 막 움직일 때 있죠. 그럴 때 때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머리 했는데 제대로 안 맞았어요. 그리고 서로 근접이 됐죠. 그럴 때 손목, 손목 이렇게 치는 거죠. 오케이. 네. 실제 사람 체형하고 좀 달라서 조금 어려운 면이 있는데 일단 해보죠. 그러니까 실제 손이 좀 올라와 있는 상태죠. 네, 올라와 있는 상태. 머리! 머리! 자, 이렇게 돌려서 옆머리 치는 것처럼 손목도 머리 칠까 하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자, 조금 높이가 낮지만 얘도 손목으로 칩시다. 한번 이렇게 올라갔다 올라갔다 손을 올리니까 좀 낮은 손목, 좀 높은 손목, 중단 손목, 중단 손목 좀 낮다. 보통 저보다 키가 작기 때문에 머리, 손목, 손목, 머리, 손목, 머리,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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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머리, 손목, 머리야, 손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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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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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손목, 머리.